감외마나 타임랩스. 어, 이번에는 울트라마린이라는 색깔을 자주 써가지고, 재수 시절부터 자주 썼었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그려봤어요. 왜냐하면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 파란 계열을 좋아하는데 그 중에도 군청색이 제일, 울트라마린이 한국말로 하면 군청색이거든요. 군청색이 제일 뭐랄까 아우라가 있다고 해야 하나? 아무튼 다른 파란색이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파란색을 다 좋아하긴 하는데 군청색이랑 터키 옥색이랑 cerulean blue? 약간 그 바다, 바다 색깔 나는 그런 색깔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울트라마린에 대해서 다루다 보니까, 군청색에 대해서 다루다 보니까 혹시 몰라서 검색을 해봤는데 나무위키에서 그러는데 입시에서는 별로 <laughs> 많이 안 쓰는 컬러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재수 시절에 울트라마린하고 세피아 고동색을 같이 섞어가지고 많이 썼거든요. 왜냐면 검정색은 원래 수채화에서는 검정색을 안 써요. 근데 불투명 수채화를, 불투명 과슈, 불투명 재료인 수채 과슈를 써가지고 이게 허용은 되는데도 뭔가 수채화하던 시절에 버릇이 남아서 그렇게 고동색이랑 울트라마린 섞어가지고 검정색 대신 쓰고 회색 같은 거를 많이 칠했었는데 얘기만 들어도 탁해요. 근데 그거를 만들려면은 수채화에서는 거의 고동색하고 울트라마린, 군청색 섞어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쓰다 보니까 제일 자주 쓰고 좋아하는 색깔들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예전에도 파란색 옷은 즐겨 입었는데 고동색이나 뭐 브라운, 베이지 막 이런 거는 조금 너무 평범하기도 하고 살색이랑 비슷해가지고 좀 많이 피했었거든요. 근데 고동색으로 선을 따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베이지나 갈색 계열도 잘 입고 있는 저를 보게 되었어요. 하하.
제일 좋아했던 색깔은 고동색과 군청색. 저 착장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그 넥타이가 친구한테서 뺏은 넥타이였거든요. <laughs> 절대 돈을 주고 사지는 않는. 근데 저 넥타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요새 교복 같은 데 보면은 예전에는 지퍼로 올리는 거였는데 지금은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진짜 일자 넥타이여가지고 맨날 넥타이 메고 다니고 <laughs> 그랬습니다. 뭔가 좀 카라 있는 옷을 좋아하는데 그거는 어머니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단정한 거를 좋아하셔서 카라티를 많이 사셨어요. 그래서 카라티 입거나 아니면은 아예 와이셔츠를 입거나 블라우스는 가끔 엄마 거 빌려 입는 정도? 였던 것 같네요. 그래서 뭔가 좀 흔히들 블루는 우울한 색깔, 우울의 색깔은 블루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블루 중에 최고봉이 아쿠아마린이기 때문에, 아쿠아블루이기 때문에 어? 아쿠아마린, 아쿠아, 울트라마린, 아쿠아마린은 대체 어디서 나왔는지. 아무튼 울트라마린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울한 시절도 한번 그려줘 봤습니다. 그 굉장히 좀 우울한 얘기지만 재수할 때 친구가 하늘나라로 가서 근데 재수를 하고 있으니까 슬퍼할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수가 끝난 그 다음에 후폭풍이 엄청 오더라고요. 그렇지만 일을 해야 했었다는, 그나마 그래도 일을 해가지고 좀 상태가 괜찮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그 일하고 난 다음에 좀 쉬는 텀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거는 다음에 만화로 기회가 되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저 옷은 이제 재수가 끝나고 사촌 언니가 줬던 옷이었는데 굉장히 좋아했지만 저희 어머니가 다 정리해버렸던 걸로.
네, 정리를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나만 하는 게 없었어요. 저는 되게 좀 물건을 오래, 오래도록 가지고 있는 편인데 저희 엄마는 죄다 쓰잘데기 없는 거 뭐 <laughs> 갖고 있냐고 버리셨어요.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엄마도 막 외할머니가 엄마 집에만 오면은 다 버렸다고 <laughs> 막 그런 말씀 하셨는데 좀 위험 있게 그리려다가 그냥 천이 휘날리는 걸로 그렸습니다. 머리카락이 그리다 보니까 짧아졌네요. 그 카라티를 굉장히 좋아해서 카라티를 자, 자주 입었었는데 단추 있는 카라티도 있는데 단추가 없는 카라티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도 자주 즐겨 입었던 옷인데 마침 군청색보다는 파랑에 더 가까웠지만 그래도 울트라마린을 하고 있으니까 울트라마린 색깔로 칠해줘봤습니다. 뭔가 자기가 당하면 억울한 일이 되고 남, 그 자기가 행하게 되면은 굉장히 아무렇지 않은 게 굉장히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외할머니가 그렇게 엄마, 엄마 물건을 버렸다고, 엄마 살림살이를 버렸다고 하시더니 이제는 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제 살림살이를 버리고 계세요. 저는 근데 좀 문제가 너무 못 버리는 면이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뭔가 그 명암 표현이 마음에 들게 돼서 기분이 좋았던 걸로 기억됩니다. 머리카락이 짧아졌죠? 아, 머리가 약간 이렇게 좀 색깔을 교체해서 쓰는 걸 좋아해서 한 가지 색도 한 색만 칠하지 않고 한 두 가지, 기본으로 두 가지는 칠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명암, 명암을 굉장히 명암을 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한다기보다는 약간 그래야지 더 그려진 것 같고 명암이 덜 들어가면은 덜 그려진 <laughs> 느낌이라서 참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파란색 천을 그려주는데 뭔가 좀 너무 자기적인 것 같아서 처음에는 되게 진한 파란색을 실크, 실크 느낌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리다 보니까 약간 스카프 같은 느낌으로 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변경도 나중에 이따가 해줍니다. 지금부터요. 그래서 흰색 선을 따주는데 확실히 흰색 선을 따느냐 안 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가장 비싼, 값비싼 색이 분청색이에요. 왜냐하면 중보석인 청금석을 갈아서 만든, 갈아서 만든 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끝난, 끝이 납니다. 끝.